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오늘 영상에서는 일만여 명의 초록 응원봉이 물결친 연세대 노천극장에서 전설처럼 펼쳐진 황영웅의 컴백 현장을 생생히 전달합니다. 오랜 침묵을 깨고 오빠가 돌아왔다 첫 라이브를 선보인 순간 기타리프 한 음만에 관객 전원이 기립한 그 전율, 팬들의 떼창과 눈물, 그리고 황영웅이 직접 밝힌 기다림과 약속의 비밀까지. 게다가 부산, 대구, 제주로 이어질 전국 투어 숨겨진 스포일러도 준비했는데요. 과연 그날 밤 무엇이 캠퍼스를 뒤집고 우리 심장을 뒤흔들었을까요? 지금부터 이야기는 시작됩니다. 절대 놓치지 마세요. 서울 가을 하늘이 유난히 높고 맑았던 시월 십팔일, 연세대학교 노천극장은 낮부터 출렁이는 초록 물결로 숨을 쉬었다. 강의가 끝나자마자 모여든 학생들과 전국에서 몰려온 팬들이 한 목소리로 외친 이름, 황영웅. 그 울림은 오래된 은행나무 사이를 진동하며 고즈넉한 캠퍼스의 공기를 바꿔놓았다. 누군가는 이게 대학 축제냐, 전국 투어 개막식이냐고 농담을 던졌고, 또 다른 누군가는 오늘 이 자리에 서 있는 것 자체가 기적이라며 눈시울을 붉혔다. 무대 뒤편에서 시험 삼아 울려 퍼진 기타 리프 한 음, 그리고 순간 번쩍인 조명이 관객석의 기대감에 불을 붙였다. 팬덤은 한순간도 숨을 고르지 못한 채 떨리는 심장으로 스탠딩 구역을 가득 채우고 있었다. 드디어 박수 소리가 파도처럼 번져가며 무대 중앙에 한 남자가 걸어 나왔다. 진녹색 재킷, 검은 셔츠, 그리고 금빛 마이크. 화려한 조명 아래서도 그 눈빛은 한결같이 단단했다. 정말 오래 기다리셨죠? 라는 첫 인사가 채 끝나기도 전에 캠퍼스는 함성으로 터져 올랐다. 기다림이라는 단어가 이토록 뜨겁게 전해진 순간이 또 있을까? 황영웅은 말보다 음악으로 답했다. 신곡 오빠가 돌아왔다의 첫 신스 사운드가 폭발하듯 터졌고 중저음 보컬이 캠퍼스의 밤 공기를 찢고 들어왔다. 돌아갈게, 기다려준 그 자리로라는 첫 구절에서 관객들은 이미 눈앞의 현실을 믿지 못한 채 서로에게 팔을 뻗어 감정을 나눴다. 황영웅의 목소리는 유리잔에 따뜻한 위스키를 따르듯 부드러우면서도 강렬했다. 시간과 논란, 침묵과 의심이 뒤엉켜 있던 긴 공백을 단숨에 삼켜버리는 한방이었다. 그의 호소력 짙은 낮은 음역이 관객들의 뼈대를 울리면 후렴구의 경쾌한 리듬이 다시 피를 끓게 했다. 초록 응원복을 맞춰 입은 팬들은 떼창으로 화답했고 교가가 울려 퍼질 때보다 더 큰 함성이 구석구석을 메웠다. 이 순간을 기다리며 꾹꾹 눌러두었던 그리움과 걱정과 희망이 한꺼번에 터져 나온 것이다. 무대가 진행될수록 분위기는 더 뜨거워졌다. 황영웅은 여러분 덕분에 이곳에 서 있다는 말을 반복하면서도 결코 눈물을 보이지 않았다. 대신 노래 한 소절, 한 호흡에 모든 감사를 담아냈다. 두 번째 곡, 그날의 약속에서는 담백한 어쿠스틱 기타와 하모니카가 어우러져 팬들의 심장을 간질이며 추억을 소환했다.
지난날의 추락과 침묵, 그리고 그 너머의 복귀 선언까지 황영웅의 목소리는 스스로를 증명하는 선언문 같았다. 객석을 가득 메운 스마트폰 불빛들이 별처럼 반짝이며 이 장면을 영원히 저장했다. 공연 중반, 관객을 향해 던진 짧은 멘트가 또 다른 파장을 일으켰다. 저는 무대에서 다시 노래할 수 있을까 수백 번 자문했습니다. 하지만 그 답은 언제나 여러분의 목소리에 있었습니다. 구석에 있던 팬까지 눈물을 훔쳤고 몇몇 학생들은 내가 이런 감정으로 콘서트를 본 적이 있었나라며 서로를 놀라워했다. 이어진 그린 오션 세션에서는 무대 엘이디 뒤로 거대한 파노라마처럼 펼쳐진 캠퍼스 야경 위로 초록 조명이 파도쳤다. 이 장관은 공연장의 한계를 넘어선 일종의 공동체적 해방 선언처럼 느껴졌다. 후반부로 갈수록 에너지와 감정은 더욱 격렬해졌다. 오래된 히트곡 사랑의 전설을 편곡해 록 사운드로 재탄생시킨 트랙이 터지자 관객석은 작은 지진이라도 난 듯 요동쳤다. 청춘과 향수, 그리고 재기의 서사가 한데 얽혀 구슬처럼 반짝이며 떨어졌다. 황영웅은 마치 자신이 지나온 모든 폭풍을 향해 끝났어. 이제 내 차례라고 외치듯 폭발적인 고음으로 마무리했다. 이어지는 앙코르 요청이 잠잠해질 틈도 없이 그의 실루엣은 다시 조명 아래 나타났고 팬들은 이미 울음 반, 웃음 반의 얼굴로 다시 시작이다 라고 외쳤다. 마지막 곡 돌아온 약속은 무대 뒤 영상에 실시간 에스엔에스 댓글이 흘러나오는 독특한 연출과 함께 펼쳐졌다. 오빠, 기다렸어요. 우리 청춘을 다시 켜줘서 고마워. 황영웅, 이제부터가 진짜다 같은 메시지들이 관객을 향해 흘러가며 거대한 공감의 물결을 일으켰다. 노래가 클라이맥스에 오르자 불꽃이 아닌 초록빛 실루엣 조명이 폭포처럼 떨어지며 무대를 뒤덮었다. 그와 동시에 모든 악기가 멈추고 오로지 황영웅의 목소리만 홀로 공연장을 울렸다. 숨소리마저 음향처럼 들리던 찰나 그는 두 팔을 활짝 벌린 채 관객을 품었다. 노래가 끝난 뒤에도 관객석의 파도는 멈추지 않았다. 학교 건물 사이에 메아리처럼 번진 오빠, 사랑해 외침이 밤하늘을 울리며 서늘한 가을 공기를 달궜다. 황영웅은 마이크를 내려놓고도 한참 동안 무대 위를 떠나지 못했다. 손으로 가슴을 몇 차례 두드리며 여러분, 정말 고맙습니다. 라는 한마디를 어렵사리 꺼냈는데 그 짧은 다섯 글자가 수천 개의 조명보다 더 밝게 빛났다. 팬들은 그의 이름 석자를 다시 부르고 그는 관객 한 명 한 명을 바라보듯 시선을 천천히 돌렸다. 그리고 무대 뒤편 스크린에는 투어 일정이 등장했다.
부산, 대구, 광주, 대전, 제주, 그리고 내년 초까지 이어지는 대장정. 팬들은 자석처럼 시선을 빼앗겼고 몇몇은 이미 손목시계를 보며 여행 일정을 계산했다. 황영웅은 각 도시에서 또 다른 이야기를 준비하겠다며 의미심장한 미소를 남겼다. 그 미소에는 무대 위에서 보여준 환희뿐 아니라 다시 들려줄 비밀의 멜로디가 숨어있는 듯한 기대감이 스며 있었다. 잠시 후 스크린이 꺼졌고 조명이 다시 비추자 그는 예의 그 단단한 눈빛으로 왼손을 들어 올렸다. 돌아온 건 끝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그 말에 캠퍼스는 또 한 번 심장을 강타당했다. 누군가는 듣자마자 자리에서 벌떡 일어나 기립박수를 쳤고 또 다른 이들은 어깨를 들썩이며 울음을 삼켰다. 초록 응원복이 바람에 흔들릴 때마다 반짝이는 엘이디가 별무리처럼 빛났고 황영웅의 실루엣은 그 별들을 등에 업은 사나이처럼 보였다. 그는 마지막 인사를 하고 무대 뒤로 사라졌지만 관객석은 한동안 자리에서 일어나지 못했다. 음악이 멈춘 자리에는 그가 던진 약속의 잔향이 오래 남았다. 그날 밤 연세대 정문 앞 포장마차에는 오늘 레전드 봤다는 목소리가 끊이지 않았다. 에스엔에스 타임라인은 공연 라이브 영상과 초록 응원봉 사진으로 도배됐고 황영웅이라는 검색어가 국내 포털과 글로벌 실시간 트렌드를 석권했다. 음악평론가들은 복귀 공연의 교과서라며 극찬했고 여러 언론이 뉴트로 트로트의 새로운 표준이라고 분석했다. 소속사 골든보이스는 오빠가 돌아왔다 열풍은 지금부터가 시작이라며 대대적인 프로젝트를 예고했다. 팬덤은 이미 초록바다 프로젝트라는 이름으로 각 도시마다 깜짝 퍼포먼스를 준비하고 있다는 후문이다. 돌이켜보면 황영웅은 오랜 공백 끝에 돌아온 것이 아니라 더 큰 무대를 예고하는 거대한 서막을 연 셈이었다. 그가 노래로 전한 기다림과 약속의 힘은 관객의 심장뿐만 아니라 한국 대중음악사의 한 페이지를 녹색 잉크로 새겼다. 누군가의 우려처럼 복권은 위험한 도박이 아니라 모두가 참여한 대서사시의 첫 장이었다. 이제 새로운 모험이 시작되었다. 모두가 목격자로 남은 밤, 연세대 노천극장은 음악과 환호로 다시 태어났고 그곳에 모인 모든 이들은 서로의 가슴속에 같은 문장을 새겼다. 그가 돌아왔다. 그리고 우리는 그의 목소리와 함께 아직 끝나지 않은 노래를 부를 것이다.